안녕하세요. 러셀 중계에서 일월 정규반부터 공부하여 중앙대학교 의학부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임유찬입니다. 저는 원래 학원을 많이 다니지 않고 스스로 공부해 왔는데 러셀 학원이 자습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고 규칙적인 생활관리가 되어 선택하였습니다. 고삼 현역이라 고이까지 수시 위주로 준비해와서 고삼 올라가는 겨울방학이 수능 준비의 기초를 다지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여 일월부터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겨울방학부터 육 평 전까지 개념과 기출 위주의 학습을 하였습니다. 육 평과 기말고사가 끝나고 엔제와 실전 모의고사를 꾸준히 풀면서 수능 실전 연습을 하였습니다. 구 평 이후에는 실전 모의고사의 비중을 늘리고 수능 시간표대로 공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수능 직전까지 바자관에서 이런 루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였습니다. 겨울방학에는 평가원 기출을 위주로 학습했으며 주간지 두 종류를 매일 풀면서 감을 유지하였습니다. 이후 이비에스 연계 학습을 위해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공부하였고 메데프 모의고사, 퀄 모의고사와 같은 사설 모의고사를 풀면서 이비에스 연계 학습과 문제풀이 습관이 잘 잡혀있는지 점검하였습니다. 문제를 채점한 이후에 지문을 다시 훑어보면서 놓친 포인트가 없었는지 점검하였습니다. 구 평 이후에 언어와 매체의 공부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강의를 들으며 잊었던 문법 개념을 되새겼습니다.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겨울방학과 상반기에는 선택과목 미적분 학습에 주력하였습니다. 공통과목 수원과 수이는 엔제를 풀면서 감을 유지하였고 미적분은 개념과 기출을 꼼꼼히 학습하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였습니다. 상반기에 많은 양의 수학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수학의 비중을 줄이고 실전 모의고사를 위주로 공부하며 시간 배분과 실전 감각을 익혔습니다. 개인적으로 푼 실전 모의고사 이외에 메데프, 퀄 모의고사 등 옆에 학생들과 실전처럼 본 모의고사들이 실전 연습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탐구는 물리학 원과 지구과학 원을 선택하였습니다. 내신 기간에 과학탐구 공부 시간이 부족할 것을 알았기에 겨울방학 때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개념과 기출학습을 하였습니다. 일 회독으로 끝내지 않고 이 회독, 틀린 문제는 삼 회독 이상 하면서 기출에 나왔던 소재들을 완벽히 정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여름과 하반기에는 실전 모의고사의 비중을 크게 늘려 삼십 분 안에 시간 배분을 잘하여 이십 문제를 풀어내는 연습을 반복하였습니다. 다양한 난이도의 모의고사를 접해보며 시간이 부족할 때나 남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연습하였습니다. 바자관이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 공부하는 다른 학생들과 경쟁 심리가 생겨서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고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모여 있어 면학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수능형 시간표와 철저한 출결 관리로 인해 성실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반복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퀄 모의고사와 메데프 모의고사 등 사설 모의고사를 응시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실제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수능 때 일어날 수 있는 돌발 상황을 대비하고 실전 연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열 시 이후 더 공부할 시간이 필요한 날에 심야 자습을 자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여러 가지 조언과 격려를 해주셔서 러셀을 일 년 동안 끝까지 잘 다닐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진심으로 저를 생각해 주신다는 느낌이 들어 정말 좋았고 수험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두 일 년 동안 멈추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여 원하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랍니다.